오늘 우리는 cause의 어원과 파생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야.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Cause라는 단어는 1200년경부터 사용된 결정의 이유나 동기 또는 법적 소송 사건이라는 의미의 라틴어 causa에서 유래했어. 그래서 지금도 원인, 이유, 소송 사건이라는 명사와 주로 안 좋은 일을 일으키다, 야기시키다 라는 동사로 사용되지. 그리고 cause에서 파생된 단어로는 because는 때문에, causality는 인과관계, accuse는 소송으로 가다는 의미로 고소하다로 쓰이고, excuse는 소송 밖으로 벗어나다라는 의미에서 용서하다, 변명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어. 참고로 excuse me는 16세기부터 나의 실례를 용서하세요 라는 의미로 말을 걸거나 대화 중 잘 못 들었을 때 사용되고 있지. 또 cause의 동의어로는 reason, source, motive 등이 있어. 이런 단어들도 모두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는 원인을 가리키는 말들이야. 이 단어를 잘 알고 있으면 다양한 맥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야. 그럼 계속 함께 공부해보자.